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하이트 게이지를 이용한 선긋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면에 해당되는 치수를 확인하시고 치수에 해당되는 높이에 맞게끔 하이트 게이지의 눈금에 맞춰서 고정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고정이 끝나시고 나면은 자, 소재를 가로 세로 방향을 맞춰서 놓으신 다음 고정을 하시고 하이트 게이지를 이용해서 자, 모서리를 이용해서 밀어 주시거나 또는 반대편 모서리를 이용해서 당겨 주셔서 치수에 맞게끔 선긋기를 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엔드밀을 이용한 형상 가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작업한 선긋기가 완료된 소재를 바이스에 안전하게 고정시키시면 됩니다. 소재를 고정하시고 엔드밀로 도면 치수와 형상에 맞추어서 가공을 하시면 됩니다. 가공은 먼저 가운데 슬롯 부분을 가공하셔야 하며 슬롯 부분을 가공하실 때는 깊이를 먼저 가공하시면 됩니다. 깊이 가공 시 공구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깊이를 이 밀리미터에서 최대 사 밀리미터씩 나누어서 천천히 가공해 주시면 됩니다. 깊이 가공이 끝나고 나면 슬롯의 양 측면을 치수에 맞추어서 가공해 주시면 됩니다. 측면을 가공하실 때는 공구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 상향 가공을 꼭 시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머지 형상 부분도 같은 순서로 가공을 해 주시면 됩니다. 가공이 완료되면 제출 전에 줄을 이용하여 모서리의 벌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가공하는 모습을 같이 보도록 할까요? 이번에는 완성된 제품을 이용하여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에 있는 치수 공차를 넘기시면 감점 처리가 되시고요. 일 밀리미터를 넘기시면 실격 처리가 되십니다. 그럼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위는 도면에 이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여기는 이십 밀리미터가 나왔기 때문에 감점 처리가 안 되시고요. 자, 이쪽 부분은 십육 밀리미터. 자, 십육 점 오 밀리미터가 나왔네요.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오버돼서 감점 처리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채점 처리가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범용 밀링 가공에 대해서 알아보셨고요. 다음 회차에는 캠 프로그래밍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